이 나솔 29는 희망하는 조건은 전혀 고려되지 않은 무작위로, 그것도 너무 좋은 인력의 풀의 한계라는데 그 한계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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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대표입니다.
대표님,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 본 적 있어요.
네. 이번에 그 29기가 그 되게 핫하던데 컨셉이 연상연하 커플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예, 좀 재밌게 보고 있는데, 네네, 네,
결혼에 관련돼서 여기가 연상연하 여섯 커플인데 단순한 연애가 아니다.
네,
거기에서 제가 어?
네.
하고선 귀가 쫑긋해졌어요.
아, 네,
그래서 결혼 가능성을 염두에 둔 현실 데이트를 표방한 프로그램이다.
네, 네, 네.
요렇게 얘기를 하길래 여기서 이렇게 만나서 결혼까지?
음, 음, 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조금 군데군데 좀 모니터링 할 겸 봤거든요.
네, 네.
굉장히 인기더라고요.
예, 그렇더라고요.
네, 근데 나는 걱정되더라, 사실은.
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저는 결혼 전문가잖아요.
<laughs>
거의 20년 가까이 결혼의 현장에서 너무나 많은 성혼을 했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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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 결혼 관점에서 여기 시즌 제목하고는 다른 관점으로 두 가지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음, 네,
첫째, 나는 솔로다 29는 결혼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네, 네,
연애 오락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솔로다 29가 단순 연애가 아닌 결혼 가능성을 염두에 둔 현실 데이트?
네,
저는 동의할 수 없어요. 왜 그러냐 하면 이 커플들 간에 연애도 할 수 있고 결혼하는 커플이 탄생할 수도 있죠.
네, 그쵸.
그러나 저는 이렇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과연 이 조합이 수십 년을 같이 살아갈 결혼에 적합한 조합일까?
네, 음,
순기능적인 가정이 가능할까?
네,
저는 사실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네, 네, 왜요?
의문입니다. 왜냐?
네,
네, 연애와 결혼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네,
연애라는 건 뭐죠? 로맨스죠.
네,
이거는 감정에 관한 문제예요.
네,
그래서 이분들이 합숙훈련도 하고 만나고 이러면서 첫 만남, 첫 끌림, 호감, 첫인상, 어떤 말할 때, 어떤 태도할 때 확 끌리고 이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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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정에 관련된 문제라면 결혼은 현실이기 때문이거든요. 문제는요, 이 감정이라는 것이 100% 믿을 만한 게 아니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네, 네,
내가 지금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한 걸로 갑자기 호감을 느꼈어.
네,
지금 좋다고 반드시 좋은 거라고 볼 수 있나요?
아니죠.
아니죠.
네,
자, 우선 첫 번째 만나서 서로 알아가고 사랑에 빠지는 단계에서는요, 무조건 모든 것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그쵸.
문제점을 설령 발견해도요, 용서할 수 있거나 슬쩍 눈 감아주고요.
네, 네,
만약에 정말 사랑에 빠지면요, 우리가 사랑하니까 넘지 못할 산이 없다고 무조건 믿기까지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결혼들을 해요. 그러나 현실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연애가 결혼으로 이어질 수는 있어요.
네, 네.
그러나 사랑한다고 해서 결혼 생활이 제대로 굴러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맞아요.
제가 이런 덜커덩 결혼을 <laughs> 절대 피하라고 맨날 얘기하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항상 말씀하시잖아요. 네, 네,
눈 크게 뜨고 똑똑하게 결혼해야 된다고.
네, 네, 네,
근데 연애를 할 때 여러분 자체도 그래요. 대충 뭐 슬리퍼 신고 가고 머리가 엉클어졌는데 그냥 나가시나요? 그러지 않잖아요.
네, 네, 네,
누구나 연애를 하고 이렇게 만남을 할 때는 가장 좋은 자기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려고 애쓰거든요.
네.
근데 그 모습이 다가 아니라는 거야. 그 겉모습만 봐선 안 된다는 거지.
음, 그쵸.
예를 들면 지금 여기서 살짝 연애하거나 또는 누구하고 누구가 뭐 커플이 돼서 결혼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본인들은 그럴걸요. 우리는 대화가 너무 잘 돼. 진즉 만날걸 이랬을지도 몰라요.
네,
대화가 잘 되려면요, 배경 지식, 그 다음에 통찰력, 사물을 바라보는 관점, 세계사, 관심사 이런 것들이 깊이 있게 맞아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진정한 대화가 되려면 그렇기 때문에 조건을 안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집안이라는 건 뭐 그야말로 그 집안 문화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다 그 집안 체력 이런 거에 따라서도 문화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네, 네,
그 남자가 어느 정도의 학교를 나왔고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 대화가 진정으로 되고 안 되고가 결정됩니다.
네, 네, 그쵸.
그러나 나솔 29는요.
네, 네,
학벌, 직업, 집안, 재력, 뭐 결혼 준비 있죠.
네, 네, 네.
집 문제 이런 거 거의 공개가 안 돼 있는 상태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옛말에도 이런 말 있잖아요.
음?
며느리는 하나 아래로 보고 사위는 하나 위로 보라는 말도 있잖아요.
음? 예, 이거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대로 결혼에 정말 맞는 얘기라고 저는 봐요.
네,
근데 어머 이렇게 조건을 따져 꼭 조건 좋은 남자랑 해야 돼?
네, 네.
그런 뜻이 아니고요.
그쵸, 네,
이거는 남성과 여성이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처럼 본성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네, 네.
남자는요, 존중과 인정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쵸. 네,
그리고 본인이 무언가를 리드해가면서 가정의 그 책임감, 헌신 있게 하면서 뿌듯해하고 이런 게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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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게 만약에 안 된다, 인정할 거리가 없다, 칭찬할 거리가 없다, 그러면 이 가정생활이 엮이는 가정이 돼.
네. 그쵸. 예, 예.
여자분이 더 능력이 커.
네,
그러니까 엮이는 가정이 되니까 삼각형이 똑 하고 옆으로 쓰러질 수밖에 없죠.
네, 네.
대표적인 게 약사분들, 제가 뭐 약사분들은 100% 결혼시켰잖아요.
음,
제가 여기서.
네, 네, 네,
그런데 약사분들이 왜 와요, 여기를?
네.
네, 샷다맨 피하려고 오는 거거든요.
그쵸.
나도 내가 이만큼 노력해서 약사까지 됐으니 내가 존경할 수 있는 남편을 원한다.
네. 네.
왜? 여자의 본능은 사랑받길 원하기 때문에 무언가 사랑받으려면 립서비스만으로는 안 되죠.
네. 그쵸.
남자분 능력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공동생활 하다 보면 좋은 감정을 생길 수 있어요.
네, 네.
연애할 수 있어요.
네.
그러나 결혼, 글쎄요, 저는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29기 남성 여성의 프로필은요, 제가 블로그에는 올려놨습니다.
네. 참 이번 컨셉이 연상연하 커플이잖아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표님 생각은 어떠세요?
나이 참 많은 남자랑 결혼할 수도 있고, 또 연하의 남자랑 결혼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럼요.
본인의 선택이니까 그게 나쁘다 좋다의 원리는 아니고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나이 많은 분하고 결혼할 때는 뭘 기대하죠? 그만큼 더 이해해 줄 것 같고 뭔가 많이 베풀 것 같고, 아주 쉽게 얘기하면 연예인들 열몇 살하고 하는 것도 능력 빵빵한 남자랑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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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연하남하고 할 때는 그 연하남과 누나가 결혼하는, 또 연하남이 누나를 좋아하는 심리 정도는 이해하고 그것이 감당 가능해야 결혼이 잘 굴러갑니다.
네. 네. 네, 네.
연하 남성분들이 연상 여자한테 끌리는 가장 큰 이유 뭘까요?
뭐예요? 뭐예요?
편안함.
아, 네, 네.
쉽게 얘기하면 여자분 비유 맞추고 이렇게 달래주고 품어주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현실적으로도 경제적 부담도 누나가 더 센 경우가 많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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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따라서 연하남하고 결혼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연하남하고 결혼하면서 능력 빵빵한 남자들이 하는 것을 이 연하남한테 원한다면 그거는 좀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면 이 나는 솔로 29에 출연하셨던 분들이 노블레스 봄에 가입했다면 결과는 달라졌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달라집니다.
네.
그것도 확실하게.
네.
왜 그럴까요? 최소한 처음부터 만남 자체가 감정의 그 리스크가 있는 연애로만 끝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요.
네.
결혼 가능성이 있는 만남 안에서 만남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희망하는 조건은 다 노블레스 봄에서 맞추어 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필이나 코드가 맞는 사람을 만나서 먼저 조건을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가슴이 열리는 겁니다.
그쵸.
무작위 만남이 아니고요.
네.
감정 중심이 아닌 기준 중심의 만남으로 여러분이 시간과 감정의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방송에서 보셨듯이 여러분들 자만추로 외부에서 만나는 경우에도 첫인상, 그 다음에 순간 어떤 말과 행동, 요런 걸로 호감이 왔다 갔다 하면서 감정적으로 사랑이 먼저 싹 터버리는 위험한 일은 절대 없습니다. 결혼정보회사에서는 특히 저희 노블레스 봄은요, 희망 조건 안에서 만난 뒤에 그 만남 안에서 느낌, 끌림, 그죠? 호감, 요런 것들이 모락모락 생겨나서 열렬하게 연애해서 결혼합니다.
네.
이 차이가 연애와 결혼을 가르는 결정적인 포인트입니다.
네.
즉, 나는 솔로다는 선택과 연습의 공간이란 뜻은 연애 프로그램이다.
네.
그러나 결혼정보회사는 결혼 결정을 하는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 어떤 사람하고 결혼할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결혼 전문가 저에게 연락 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